네, 어, 너무 당연히 감사한 일이고요. 네, 사실 굉장히 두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저에게 기회를 주신 거고 또 음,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. 네, 감사하죠.
예, 배우님 말씀 잘 들었고요. 아, 질문 있으시면 예, 질문.
저 조승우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. 그 형 역할이 어떻게 보면 제 목소리 들리나요? 그 형 역할이 어떻게 보면 좀 주체적이지 못한 삶을 사는 그런 역할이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어떻게 보면 배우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좀 맡기 꺼려질 수도 있는 역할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배역에서 어떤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맡으신 거잖아요. 그리고 그 연기도 너무 훌륭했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 배역에서 느꼈던 매력이라고 그럴까? 그 배역을 맡았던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신다면요.
아, 일단 배역도 배역이지만요. 아, 일단 류덕환 씨랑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, 솔직히.
아,
네. 이게 제가 왜 배우들 보면 그 자기의 그 상대역 같이 호흡을 맞추는 배우들 되게 이렇게, 이렇게 원하는 배우들 있잖아요.
네. 네.
그 중에 언제나 좀 류덕환 씨 있었고 남상미 씨도 있었고요.
아,
그래서 꼭 해보고 싶었고요. 어, 일단 그게 크고요.
아,
어, 언제 또 제가 살면서 이제 연기자 생활을 어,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언제 또 이, 이 몸을 안 쓰고 얼굴만 가지고 또 연기를 할 수 있을까?
음, 아,
네, 이런 경험은 없겠다 싶어서 네, 좀 두려웠죠.
아, 아,
제가 많이 두려웠습니다. 근데 네, 재밌었어요.
감사합니다.
예.